신촌에서 약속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우연히 한 입간판을 보게 되었습니다. 11,900원에 이 모든 걸 준다고? 요즘 부쩍 가격이 오른 연어부터 삼겹살, 거기에 육회까지, 심지어 알밥과 우동은 리필까지 되는데 이 구성이 약 12,000원이라는 게 놀라웠습니다. 지금 이렇게 가격과 구성만 보면 정말 훌륭한데 맛도 정말 괜찮을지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랑이 한번 먹어보았습니다. 과연 11,900원의 이 구성은 그 맛과 퀄리티가 어떨지, 그리고 가성비는 괜찮은지 꼼꼼하게 리뷰해보았으니 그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서울 서대문구 창천동에 위치한 연어상회 신촌점입니다. 연어상회는 연어 무한리필로 유명했던 식당인데요. 현재는 연어값이 너무 올라서 연어 무한이 아닌 세트 메뉴 위주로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곳에서 가성비 좋아 보이는 점심 특선을 먹을 수 있다고 해서 평일 점심에 찾아왔어요. 우선 실내는 넓은 편이었으며 분위기는 실내 포차 같았습니다. 저는 자리에 앉아 고민할 것 없이 11,900원 점심 특선 메뉴를 주문했고요. 얼마 지나지 않아 음식이 나왔습니다. 일단 첫인상만 보았을 땐 이미지와 거의 흡사해 보이는데 다른 점이 있다면 삼겹살 구이가 아닌 목살 부분을 사용했다는 점, 그리고 알밥이라고 적혀있어서 캐주얼 일식집에서 판매하는 돌솥 알밥을 생각했는데 밥에 김가루와 날치알, 마요네즈가 뿌려진 구성이었어요. 이건 떠먹는 것보단 마요 덮밥처럼 잘 비벼서 먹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나온 음식은 빠르게 맛보도록 할게요. 우선 가장 처음으로는 식으면 맛이 떨어지는 꿀간장 고기를 먹어보겠습니다. 과연 그 맛은 어떨까요? 이 고기는 부드럽기보다는 냉동육을 해동해서 구워준 것처럼 다소 퍽퍽한 느낌이었습니다. 그런데 가격을 생각해보면 이런 퀄리티는 이해가 되는 부분이라 나름 괜찮다고 보았어요. 그리고 맛은 꿀간장이라는 이름처럼 단맛의 캐릭터가 도드라졌습니다. 물론 간장도 들어가 짠맛도 있었지만 이게 양념갈비 같은 맛이 아닌 꿀간장이라는 말처럼 꿀과 간장 맛이 각각 느껴지더라고요. 그렇기에 단 걸 선호하지 않는 분들에겐 맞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게 연어, 육회, 목살구이 중 한 개를 치킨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하니까 단맛을 좋아하지 않는 분이라면 주문하기 전 치킨으로 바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연어회를 먹어보았는데요. 연어는 숙성이 진행된 느낌이었으며 특별한 포인트가 느껴지기보다는 그저 무난한 맛? 비린내가 난다거나 하지 않고 그저 초고추장에 찍어 먹기 좋은 기름진 연어였습니다. 그리고 연어 밑에는 채썬 양파도 있었는데 이건 타르타르 소스를 요청해서 함께 드시면 더 맛있게 즐기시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번에는 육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육회에는 계란 노른자가 얹어져 있어서 노른자와 육회를 잘 섞어 먹어보았습니다. 우선 해동 상태가 좋은 편은 아니라서 육질이 느껴지기보다는 아주 부드러워서 씹을 게 따로 없는 식감이었습니다. 그리고 양념 맛은 단맛과 짠맛이 주로 느껴졌는데 그 중에서 단맛이 조금 더 도드라져 이 부분에 대해선 앞서 먹은 꿀간장 고기처럼 약간의 취향 차이가 있지 않을까 싶었어요. 이곳의 경우 가격이 워낙 저렴하다 보니까 맛과 퀄리티를 기대하고 먹기보다는 나는 저렴하게 날 음식을 먹고 싶다 라는 분들에 한해서 방문을 고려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동은 아주 무난했고요. 날치알밥도 마요네즈와 날치알 맛이라 무난하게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11,900원에 연어회, 육회, 고기구이를 즐길 수 있는 점심 특선을 먹었는데요. 이곳에 대한 한 줄 후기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이 정말 좋은 점심 특선. 아무래도 대학로에 있다 보니까 학생들이 많잖아요. 그런 학생 중에서 회와 육회를 먹고는 싶지만 가격이 비싸서 선뜻 먹지 못하는 경우가 많기에 회와 육회 등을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제공하고자 다음과 같은 메뉴를 만든 게 아닐까 싶었습니다. 물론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퀄리티가 좋다고 볼 순 없었지만 맛과 퀄리티 상관없이 날 음식을 저렴하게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소개해드려도 좋을 것 같더라고요. 게다가 우동, 날치알밥은 각각 1회씩 리필도 가능하기에 양적인 부분에서 아쉬움은 없을 걸로 보였습니다. 아무튼 지나가면서 봤던 입간판에 호기심이 생겨서 리뷰하게 되었는데 이 영상이 누군가에겐 좋은 정보였으면 좋겠네요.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안녕.